그래서 would는요, would I? 이렇게 잘 안 씁니다. 안녕하세요. 당신의 삶의 변화를 가져다 드리는 달변가 영쌤입니다. 많은 학생들이 이거 물어보더라고요. Would와 could는 어떤 차이가 있냐? Would, could 둘 다 부탁할 때 쓸 수 있죠. 근데 이 부탁할 때 쓸 수 있는 이 두 가지 표현은 완전히 똑같을까요? 혹시 차이가 있다라면은 여러분들은 그 차이를 알고 있으신가요? 이 두 개는 생각보다 너무 쉽게 구분이 됩니다. 사실 부탁을 할 때는 would를 쓰나 could를 쓰나 뜻의 차이가 거의 없는 경우도 있어요. 예를 들어 Would you do me a favor? Could you do me a favor? 이 두 개는 거의 똑같아요. 뭐 좀 부탁 좀 드려도 될까요? Would you lend me some money? Could you lend me some money? 나한테 돈 좀 빌려줄 수 있니? Would you close the door? Could you close the door? 문 좀 닫아줄래? 라고 둘 다 부탁할 수 있죠. 부탁하는 경우에는 사실 뭐 둘을 크게 신경 안 쓰고 쓰셔도 괜찮습니다. 저라면은 사실 could를 좀 더 쓰겠지만 would가 좀 더 적절할 때도 있어요. 즉 둘은 분명한 차이는 존재합니다. 그리고 그 차이를 알면은 could랑 would를 더 깊이 있게 이해하고 여러분들이 영어를 표현할 때 쓸 수 있게 되겠죠. 그 간질간질한 차이 제가 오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것도 아주 쉽게. Would, could는 이 두 문장만 보면 끝납니다. Would you marry me? Could you marry me? 이 두 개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첫 번째, Would you marry me? 아, 너무 로맨틱하죠. 크, 나랑 결혼해 줄래? 내 평생의 반려자가 되어줄래? 프로포즈 할 때 쓸 수 있는 그런 표현입니다. 반면 Could you marry me? 너 능력 되니? 돈 있니? 차 있니? 집 있어? 할 수 있겠어? 이게 Could you marry me? 아주 그냥 로맨틱 깨버리죠. Would you marry me? 로맨틱하고요. Could you marry me? 로맨틱 깹니다. 이 차이예요. 자, 뭐냐? Would는요, 좀 더 마음이에요. 의향, 의사, 그러고 싶은 마음이 있는지 물어보는 게 would. 반면 could는요, 조건, 상황, 여건이 되는지 그걸 물어보는 게 could입니다. 아까 would you lend me some money랑 could you lend me some money 있었잖아요. Would는 좀 더 혹시 나에게 돈을 빌려주고 싶은 마음이 있을까? 이렇게 물어보는 거고, could는 나한테 빌려줄 돈이 있을까? 그럴 너가 상황이 될까? 이거를 물어보는 거예요. 이런 식의 차이가 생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고백을 할 때 Would you be my girlfriend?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겠지만
Would you be my wife? Would you be my wife?
Could you be my girlfriend? 이렇게는 잘 안 물어보겠죠. 그래서 would는요, would I? 이렇게 잘 안 씁니다. 내가 나한테 의향, 의사가 있는지 물어보는 게 어색하잖아요. 그 대신 would you라고 많이 쓰고, 이 would랑 함께 많이 쓰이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표현이 would you mind? 이 표현이에요.
Would you mind? 정말 정중한 표현이고 여러분들이 꼭 입에 붙였으면 좋겠어요. Would you mind는 이런 식으로 쓰입니다. Would you mind closing the door? 그쵸? 뒤에 ing 형태로 써가지고 Would you mind closing the door? 문 좀 닫아줄래? 이렇게 부탁할 수도 있고 혹은 뭐 if를 써가지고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어요. Would you mind if I turn off the air conditioner? 에어컨을 꺼도 괜찮을까요? 특히나 이 표현은 여름에 에어컨 켜고 끄는 것 때문에 약간 같이 있으면 예민할 수 있잖아요. 그때 정중하게 물어볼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좋은 표현이에요. Would you mind? Would you mind는 제가 다음에 다른 예문들을 더 가지고 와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은 이 정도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Would you mind 여러분들 꼭 가져가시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물어보겠죠. Would you subscribe my channel? Could 안 쓰고 would 쓸 거예요. 왜? 여러분들의 마음을 저는 알고 싶으니까. 제 영상을 보면서 아, 나 이 채널 구독하고 싶네? 이런 마음이 있는지 그걸 물어보고 싶기 때문에 전 여러분들에게 Would you subscribe my channel? 이렇게 물어보겠죠. 마음 있죠? 이게 would의 에너지이자 쓰임새입니다. 반면 could는요. 아까 would는 would I 잘 안 쓴다고 했잖아요. Could는 could I 정말 많이 씁니다. 식당, 뭐 레스토랑, 공항 이런 데서 다 쓸 수 있어요. 뭐 예를 들면은 Could I have a glass of water? Could I have the menu please? Could I see your passport? 이런 식의 예문들 쉽게 나올 수 있겠죠. 당연히 could you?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겠죠. Could you help me please? Could you get me some coke please? 이런 식으로. 그래서 부탁인 경우에는 could도 굉장히 많이 쓰고요. 지금 여기 있는 이 단어들은 전부 다 can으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Can이랑 could는 정중함의 차이가 있다라 얘기를 하지만 can이 무례한 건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can을 써도 되고 could를 써도 됩니다. 굉장히 쉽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would랑 could가 헷갈린다? Would you marry me? Could you marry me? 이걸 떠올리면서 그 뉘앙스의 차이를 한번 느껴보세요. 그래서 저는 would를 슬기로운 의사생활 이렇게 가르치기도 했어요. 왜? 의사가 있으니까. 어쨌든 뭐 그렇습니다. 그리고 could는 상황, 조건, 약간 컨디션적인 개념이 강하고 possibility, 이게 약간 could의 본질적인 에너지이기 때문에 could you help me는 나를 도와줄 시간과 여건이 되니? 이렇게 물어보는 거라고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돼요. 저는 조동사는 정답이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조동사를 우리는 되게 하나의 뭔가 정의해가지고 공부를 하려고 되게 노력을 하는데 저는 그럴 필요가 없다 생각을 합니다. 각자 조동사는 서로 겹치는 에너지도 있고 각자만의 에너지도 있어요. 그래서 비슷하게 쓰일 수도 있고 각자만의 고유의 방식으로 쓰일 수도 있겠죠. 저는 그런 쓰임새들을 하나하나 그냥 익혀가면서 실제로 써보고 또 새로운 쓰임새를 보면은 그때 또다시 한번 익혀보고 이런 식으로 쓰임새로 계속 가져가는 게 되게 중요하다 생각을 해요. 조동사는 이거다 정의하지 말고 조동사는 언제 왜 쓴다 이거 쓰임새에 좀 더 집중을 하면은 여러분들이 영어에 정말 중요하거든요. 조동사도. 이 조동사를 익히고 쓸 수 있게 되겠죠. 그리고 그렇게 할 수 있게 영쌤도 많이 도와드릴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이거 하나 물어보고 마무리 지을게요. Would you subscribe my channel? Bye bye.